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어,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아, 사실 이게 어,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이게 최근에 영상거리가 또 안 올라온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이 차가 출고된 지 일 년이 훌, 훌쩍 넘었습니다. 그, 그동안에 이제 뭐 여러 파츠들도 주문해놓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뭐 코로나 이후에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세부적으로 음, 코로나 이후에 여러 가지 유럽에서 오는 어떤 그런 파츠들, 이 생산 계획부터 해서 실제 생산까지 너무 많은 스케줄에 차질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 동안 이 차가 거의 뭐, 뭐 멈춰 있었죠. 사실 멈춰 있었고, 이제 그래도 외형을 다 갖추게 되었고 기본적인 달릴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차량은 AMG, Benz AMG 지티알이고요. 자, 뭐 지금 금색 휠부터 해서 Swanneck wing, 뭐 겉에서 보이는 것들 보이시죠? 네, 이제 기본적인 달릴 준비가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어, 이 머신의 이제 또 퍼포먼스를 이제 같이 보시게 될 건데, 그러기에 앞서서 이제 테크니컬 데이터부터 해서 어, 그간의 과정, 어, 요런 것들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리는 그런 영상이 오늘 되겠습니다. 자, 차차 한번 같이 보시죠. 자, 건 일 년간 잠자고 있던, 야, 이, 이 먼지가 그러니까 일 년간 쌓인 먼지잖아요. 그죠? 어, 일 년간의 묵은 때를 벗겨내고 드디어 이제 AMG 지티알이 기본 세팅을 갖췄습니다. 지금 뭐 이제 장차 어 제가 이따가 설명을 또 드리겠지만 하나하나 뜯어서 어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린 이유는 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부분도 이따가 뭐 각 파츠들 제가 뜯어서 설명할 때 어 그때 같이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뭐 바뀌어 있는 거 보면 브레이크 바뀌어 있는 거 보이시죠? 브레이크 바뀌어 있고 휠 바뀌어 있고 휠 타이어 스펙도 조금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서, suspension, suspension도 사실 이 AMG 지티알에 맞게 나오는 suspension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기본 뭐 로, 어, 로드용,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런 그냥 짜세를 위한 그런 suspension이 아니라 어, 고성능, 즉 트랙 드라이빙을 어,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전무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제이비알티에서 이 팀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게 연구하고 또, 어, 개발을 해서 장착을 해놓은 부분 이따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뒤에 보이시는, 어, 저희 제이비알티에서 자체 개발된, 어, 엠포에서도 그때 보셨던 그 윙, 그 윙이 지금, 어, Swanneck 타입으로, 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자, 요거 일단 이 묵은 때 한번 싹 벗겨내고, 어, 그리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어, 저희가 이제 차량 파츠를 개발하고 또 장착하기까지 사실 뭐 저와 이 팀장님만 고생을 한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제가 사진으로, 어, 보여드리는, 어, 지금 이 사진들 보시면 이제 더 랩 세븐이라고, 음, Ohlins 코리아에서 이제 그 자동차 쪽, 그러니까 오토바이 쪽이 아닌, 그러니까, 어, 자동차 쪽 이제 suspension을 전담하시는, 어, 우리 대표님이, 더랩 세븐 대표님, 어, 같이 저희가 이번에, 어, 조인해서 개발하고 또 장착하는 이런 과정을, 어, 사진으로 좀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사람들이 사실 굉장히 힘들게 만들고 있어요. 이게, 음, 뭐 Ohlins 자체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어, 뭐 이렇게, 어, 기성품으로 이렇게 공급을 한다면 저희도 뭐 조금 더 수월하게 장착하고 시간도 지금보다 훨씬 덜 걸려, 덜 걸릴 수 있었지만, 어, 그러지 않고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수요가 부족했을 수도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저희 구미에 맞는, 어, 이런 제품들이 생산되는 주기가 사실 또, 어, 따로 있어요. 어, 뭐 보통 레이싱 팀에 이제, 어, 제공되는, 그러니까, 어, 완제품이 아닌, 어, 이렇게 댐퍼 본체만 따로 이렇게, 어, 제작하는, 어, 기간이 연중 뭐 몇 번 이렇게, 어, 물량을 받아서 생산하는 기간이 있는데, 뭐 여차저차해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어, 분명히, 어, 이런 오랜 기다림과 또 여러 사람들의 이 고생이, 어, 분명히 의미가 있는 결과로, 어, 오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같이, 어, 다 장착된 상태에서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리는 그런 영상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 앞쪽부터, 앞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음, 세 턴 내린 거야. 근데 좀 전에 타고 왔을 때 봐봐, 여기 스타터 보이지?
음.
여기 공간
음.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음.
저스트하다, 네 턴이야.
지금 보시다시피 Ohlins 티티엑스 suspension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게, 어, 원래 올린즈에서 나오는 제품이 아닙니다. 원래 올린즈에서 나오는 제품이 아니고 이게 AMG 지티 내지는 지티알도 마찬가지로, 어, 이게 기성화된 제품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저희 제이비알티에서 이 본체만, 댐퍼 본체만 우리가 이제 구입을 하고, 어, 이 차에 맞게 구조적으로 이제 설계를 해서 시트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rod 길이도 뭐 여기서 이제 조절하고 스프링도 어, 스위프트 스프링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뭐 tender 스프링 마찬가지 들어가 있고 스위프트 걸로. 원래는 이게 뭐 쓰리웨이로도 한번 뭐 제작을 할 수 있었는데, 아, 거기까지는 지금 사실 이게, 어, 코로나 이후에 올린즈에서도 이제 생산 계획이나 이런 부분에서 차질이 많이 생기는 바람에 이 물건을 최종 받는데 거의 일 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지금 뭐 공급상의 문제라든지 이제 시간상의 문제 그런 것 때문에 이번에 쓰리웨이는 생략하고 투웨이로, 어, 지금 보시다시피 검정색 다이얼이 리바운드, 그리고, 어, 금색 다이얼이 compression, 이렇게 투웨이로 되어 있는 suspension을 지금 우리가, 어, 이 차에 맞게 설계해서 지금 장착해 둔 상태고요. 어, 뭐 아직 뭐 이게 테스트 과정을 거쳐야 되겠지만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차의 스펙이나 아니면 무게 배분 그리고 뭐 출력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어, 대략적으로, 어, 세팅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타면서 조금씩 우리는 수정해가는, 그리고 셋업을 잡아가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지금 보이시죠? 브레이크는, 어, 알콘 레이싱 식스피로 이번에, 어, 장착이 됐고, 디스크는, 어, 제이비알티의, 어, 굉장히 그, 어, 좀 하드한 편인 그런, 어, 디스크가, 디스크 로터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아직 bed-in이 완전히 되진 않았는데 이거 bed-in하고 이제, 어, 달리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프론트는 지금 요 정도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어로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차고 조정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Ohlins 티티엑스 투웨이 suspension이 지금, 어, JBRT custom으로 지금 제작돼서 들어가 있는 상태 보이시죠? 역시 스프링도 거, 거기에 맞게, 어, 저희가 일단 일 차적으로 세팅해 놓은 스위프트 스프링 그리고 tender 스프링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어, 어두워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시트부터 해서 더블유 십오 맞게 이렇게 지금 제작이 돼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역시 투웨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휠을 한번 볼 텐데요. 지금 휠도 보시다시피, 어, JBRT custom 휠입니다. 어, 단조 휠이고요.
음, 지금 front wheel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제이짜리입니다. 십일 제이짜리, 십팔 인치 십일 제이의 휠을 지금 장착을 해놓은 상태고, 타이어 사이즈는 어, 넉넉하죠. 삼일오 삼공에 십팔입니다. 그리고 front는 십팔 인치, rear는 원래 front가 순정이 십구 인치짜리예요. 십구 인치. 어. 근데 십팔 인치로 인치 down을 했고, rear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이고 십이 제이짜리입니다. 십이 제이. 그죠? 음, 십이 제이 휠이 지금 장착되어 있고, 봅시다. 타이어 사이즈는 어디 적혀 있나? 여기 JBRT custom 휠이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여기 있네요. 삼이오 삼공 십구 인치. 여기는 십구 인치로 원래 순정이 이십 인치짜리가 들어가 있죠. 이십 인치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요것도 일 인치, 인치 down을 해서 어, 장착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뭐 여러 가지 뭐 무게에서부터 해서 어, 회전 모멘트나 뭐 그런 면에서 좀 이득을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사실 일 인치 차이가 어, 크지는 않지만 어찌됐든 차의 밸런스에 도움이 되는 방향이라 저희는 이제 어, 인치 down을 해놓은 상태고, 아무래도 이제 이게 출력이 높고 한 차이기 때문에 기어비 쪽에서도 어, 불리하지 않게끔 어, 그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어, parts는 지금 후면에 보이시는 GT wing입니다. 어, Swanneck 타입이고요. 어, 엠포 때 저 넘어 보이는 엠포 때도 어, 보셨던 제이비알티에서 어, 저희가 직접 설계하고 어, 제작 의뢰해서 맡겼던 어, full carbon 어, GT wing이고요. 음, 실제 뭐 차폭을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AMG 차량 자체가 워낙 넓다 보니까 음, 차폭을 뭐 이렇게 보면 굉장히 커 보이지만 실제 어, 차폭을 넘어가지 않는 사이즈고요. 자, 이게 이제 어, 뭐 wing 자체 제작이나 이것보다 뭐 bracket 제작 뭐 이런 것도 그랬지만 굉장히 애를 먹었던 부분은 이 고정 부분입니다. 이게 어, 보면은 순정 날개가 여기 달려있던 자리인데 순정 날개 정도의 downforce는 뭐 충분히 얘가 버틸 수 있는 정도의 힘이었지만, 사실 저희가 이제 거기다가 요거를 얹어 가지고 어 저희 날개를 얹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도저히 이 downforce를 버틸 수 있는 힘이 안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차체에 손상을 주지 않기 위해서 어 지금 기본 틀에다가 속에다가 보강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안 보이시죠? 뭘 보강했는지 안 보이실 겁니다. 이게 저희 이 팀장님이 굉장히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서 요거를 풀어서 요 안에다가 어, 보강 바들을 안에다가 심어가지고 힘들게 힘들게 보강을 해서 결국에는 지금 이제 어, 고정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상태. 어, 그리고 이 정도 downforce 충분히 어, 버틸 수 있는 어, 테스트까지 어, 완료한 상태로 지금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날개 부분은 참 애를 먹었다는 점, 다른 부분이 아니라 이 고정 때문에 음, 굉장히 애를 먹었고요. 어, 뭐 머플러, 머플러는 그냥 순정 그대로입니다. 어, 뭐 크게 손볼 게 없죠. 어, 워낙 구조도 잘 갖춰져 있고, 사실 문제 경량을 생각하면 트랙 달릴 때 머플러 내려놓고 타는 것도 뭐 방법이긴 한데, 사실 그렇게까지 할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이 돼서 요 정도로 이제 어, 세팅은 완료된 상태입니다. 물론 하드웨어적인 세팅이 완료됐다는 것이지, 저희 이제 여기서 셋업의 노하우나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이제 트랙을 타면서 어, 수정 보완해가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런 과정들과 어, 그리고 어, 지금 외형상 보이는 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AMG 지티알의 모습, 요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어, 과정이고요. 뭐, 뭐 다음 주에 아마 당장 일 차 테스트를 갈 것이고, 뭐 타이어는 지금 현재 난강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그렇게 해서 셋업을 잡아서 어, 또 머지않아 어, 굉장히 놀라운 어, 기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어, 참고로 뭐 powertrain이나 뭐 출력 뭐 이런 부분들은 다 순정 그대로예요. 어, 사실 뭐 출력이 높으면 기록도 잘 나올 확률이 높지만, 뭐 사실 지금 이 차가 출력이 낮은 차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거의 뭐 육백 마력에서 조금 빠지는 정도의 어, 스펙을 가지고 있는 차인데, 물론, 물론 휠 마력은 한 오백 마력 조금 넘어가겠죠. 어, 근데 어, 출력 쪽은 일단 건드리지 않았고요. 다 어, 우리가 손을 댄 부분 오늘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린 딱 그 부분까지입니다. 쇼바 브레이크, 쇼바 어, 서, suspension, 브레이크, 그리고 에어로 파츠, 어, 뭐 그 정도로 기본 스펙이죠. 어, 기본 튜닝을 어, 트랙에 맞춰서 해놓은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론트 패드는 어, 페로도에서 나오는 디에스 삼 점 일이, 삼 점 일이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뭐 무게도 경량은 따로 크게 진행한 부분은 없습니다. 어, 워낙에도 뭐 그렇게 무거운 차는 아닙니다. 옆에 보이는 엠포에 비해서는 훨씬 가벼운 차죠. 자, 이제 어, 기본 셋업을 마치고 시운전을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장님이 이제 기본 시운전 한번 하고 와서 저도 이제 한번 느낌을 한번 볼 건데요. 어, 길이 엄청 미끄러워요. 크, 이쁘다. 자, 이제 시운전을 마치고 들어옵니다. 어때요, 느낌?
뭐 일단 브레이크는 합격해도 될 것 같고, 지금 놓으면 너무 미끄러워서
응. 응.
댐퍼는 조금 더 만져야 될 것 같아. 뭐 지금 뭐 댐퍼 다 풀어놓은 상태니까 리바운드부터 잡아가지 뭐.
음. 그래요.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굴러간다!
야, 이게 참 일 년 동안 시체처럼 공중에 붕 떠가지고 씁쓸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조만간 달리는 모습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기를 어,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